안녕하세요. 국민 안심 집짓기 플랫폼 닥터빌드입니다. 치솟는 아파트 가격, 덩달아 오르는 주요 지역 신축빌라 가격, 왜 이렇게 오르는 걸까요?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한 추천 영상들을 우연히 시청할 때가 있습니다. 하락론자들은 아파트 값이 거품이기 때문에 폭락할 것이다. 우리보다 잘 사는 일본 아파트 값보다 한국의 아파트 값이 너무 비싸다. 뉴욕의 집값보다 강남 집값이 비싸다는 것이 말이 되나 하면서 아파트 값은 폭락할 때가 멀지 않았다고 말하기도 하고, 반대로 상승론자들은 아파트 내지 부동산 값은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서울과 수도권이 먼저 상승하고 지방도 따라서 오를 것이다. 말하면서 자극적인 제목으로 구독자를 끌어모읍니다. 그런 유튜버들이나 강사들을 유심히 살펴보면 과거 공인중개사학원 강사나 백화점 일부 사회교육관 강사 출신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 재테크로 돈을 많이 벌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나 부동산 시장론에 대한 박사급 인력들이 유튜브에 나와서 그렇게 말하거나 이야기한다면 어느 정도 수긍이 가겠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부동산이나 건축으로 돈을 벌어본 경력이 없고 강사료나 유튜브 수익을 주 수입원으로 삼는 분들이 그러한 단언적인 표현으로 구독자를 끌어모으는 것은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 정책 담당자분들께서는 실효성이 적은 부동산 규제는 좀 줄이시고 혹세무민하는 저들을 제발 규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사실 언론의 자유가 천부인권인 우리나라에서 그러한 유튜버들에 대한 규제는 어렵겠죠. 구독자 내지 시청자분들이 스스로 배우고 터득하시어 피해를 당하지 않는 방법밖에 없을 것입니다. 먼저 아파트 가격은 왜 그렇게 가파르게 올랐을까요? 닥터빌드에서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 대체재인 주요 지역의 신축 빌라나 그 밖의 주택가격도 따라서 상승합니다. 이 또한 고려해서 내용을 봐주세요. 실무 현장에서 느끼는 아파트 가격이 오르는 가장 큰 이유는 그동안 너무 오랜 기간 신규 주택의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살기 너무나 불편한, 다 낡아 빠진 주택은 주택이 아닙니다. 주택 공급율 100%대라고 하지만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즉 신규 주택 공급량을 대폭 늘렸어야 합니다. 강북 구도심 등에서 추진된 도시재생 뉴딜 정책에 수조 원의 돈을 투자하는 대신 재개발, 재건축이 활성화되도록 신경을 썼다면 지금과 같은 폭의 가격 상승은 없었을 것입니다. 박원순 시장은 재개발로 쫓겨나가는 원주민들을 안타깝게 생각해 그러한 현대판 새마을 운동에만 온 정책의 역량을 집중하고 지난 10년간 400곳이 넘는 재개발, 재건축 구역을 해제하였습니다. 지난 6년간은 393곳의 재건축 재개발 구역을 해제하였습니다. 이곳에 아파트를 공급하였다면 그 물량이 무려 25만 가구가 되겠습니다. 이 물량이 지금 있었더라면 이렇게 새 아파트를 중심으로 가격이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부동산 실무 종사자들은 더욱이 잘 알고 있습니다.
어느 아파트 단지의 매물이라는 공급량보다 견고한 수요량이 한 명이라도 많다면 수천에서 수억씩 실거래가가 상승합니다. 수요와 공급에 가장 민감한 재화 중의 하나가 아파트와 같은 부동산인 것입니다. 이제 와서 공공재개발을 추진하고 있지만 공공재개발 추진구역 2차 발표 내용을 보니 그 수많은 해제 지역 중에서 28개 정도 살렸네요. 10%도 못 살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노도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동안 재개발 해제와 동시에 건축 제한도 풀렸습니다. 신축빌라나 주택들이 들어서게 되었고 이제 와서 노후도 요건을 갖춘 구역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다시 재개발을 추진할 만한 지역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역세권 준공업지 중심으로 공공재개발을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2월 4일 이후에 주택을 구입하는 자들에게 특별 분양권을 주지 않고 청산하겠다고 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사업 추진이 쉽지 않다고 봅니다. 재개발 실무에서는 반대 조합원들을 설득하는 방법 중 가장 좋은 것이 바로 프리미엄을 주고 매입하는 것입니다. 즉, 신규 투자 수요자들을 유입시켜 재개발 찬성자들로 채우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신규 투자자들에게 입주권을 안 주겠다고 하니 반대 조합원들을 퇴출시키는 방법이 없습니다. 즉, 주민 자발적인 3분의 2 동의는 불가능에 가까운 숫자입니다. 정부가 정비업체에 비용을 주고 동의서를 받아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신규 공급을 막고 있는 정책 중에는 분양가 상한제가 있습니다. 주택개발업자들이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분양가 상한제로 각종의 리스크를 가지고 진행하는 아파트 개발 사업을 해도 적자이거나 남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지 않는 30세대 미만의 소형 아파트 단지 외에는 재건축이든 도시개발 사업이든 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일반 재건축이나 소규모 재건축 사업의 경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 걸림돌입니다. 남는 것이 적거나 없다면 주택 신축 사업을 하지 않고 놀면서 기다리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컴퓨터든 스마트폰이든 자동차든 아파트나 빌라든 사용하기 편리하고 기능이 다양한 새로운 제품을 선호하는 것은 인간의 당연한 욕구입니다. 새로운 기능과 디자인을 갖춘 신제품이 나오면 신규 수요가 창출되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커가고 청소년과 어른이 되어가는데 새로운 자동차와 스마트폰 생산을 막는다면 자동차 회사와 스마트폰 제조회사는 망할 것이며 구형 자동차와 스마트폰 중에서 선호되는 기종의 중고값은 폭등할 것입니다. 저희가 부동산 계약 관련 서적을 몇 년 전에 출간하였다가 시간이 없어서 개정판을 내지 않고 절판을 시킨 적이 있는데 중고서적 가격이 도서정가를 초과하여 거래되는 것도 유사 사례가 되겠습니다. 아파트나 신축빌라 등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는 두 번째 이유는 통화량의 폭발적인 증가입니다. 코로나19 사태를 극복하기 위해서 미국이나 한국에서는 유례가 없었던 확대 재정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만 자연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유발시키게 됩니다.
통화량이 폭증하였다고 모든 재화와 용역의 가격이 일시에 폭등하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아파트 구매 포기자들이나 비선호자들에 의한 신축빌라 가격이 오르고 자재와 인건비 등이 오르고 장바구니 물가가 오릅니다. 오르는 순서대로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향후 아파트 공급 정책으로 서울에서는 멀지만 서울 인근의 신규 주택 공급이 이루어지고 코로나 정국도 조만간 안정이 되어 풀었던 통화량을 줄이게 되면 재화의 가격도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요 선호 지역의 부동산 가격은 일시적인 조정은 있겠으나 부동산 가격의 하방 경직성으로 대폭적인 하락은 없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닥터빌드에서 본 향후 5년이나 10년 후 부동산 전망을 언급하겠습니다. 5년 후, 10년 후에는 3기 신도시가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나 상당수의 신도시가 비선호 지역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우리나라 인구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세계를 통치했던 로마 제국이나 현재의 미국처럼 해외 인재를 적극적으로 유치하는 이민 정책을 쓸 것 같지도 않습니다. 구매력이 있는 인구가 감소하면 집값은 하락하거나 정체가 됩니다. 다만 오르는 지역은 오를 것입니다. 연봉을 많이 주는 양질의 직장이 있고 그 직장에 쉽게 도달할 수 있는 교통망이 있는 지역은 꾸준히 오를 것입니다. 또한 로봇이 인간을 대체하는 영역이 많아질 것입니다. 자율주행차 5단계가 상용화되면 내연기관 관련 종사자들의 대량 실직도 예상됩니다. 많은 산업의 영역에서 대량의 실업자들을 양산하게 됩니다. 이 같은 현상을 부동산에 접목시켜 본다면 어느 지역이 오를까요? 지역까지 말씀드리면 규제 조치가 들어올 것이 예상되어 위 내용을 근거로 추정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각자 미래 산업의 전망을 먼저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양질의 직장이 계속 들어서는 지역과 연봉이 높은 계급의 거주지들을 추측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지역으로 통하는 편리한 교통망이 있는 역세권까지 유망지역이 될 것입니다. 분양 자격이 되는 분들은 소량 공급되는 아파트의 청약에 지속적으로 도전하시고 분양 자격이 미달되시는 분들은 정부 정책을 철저히 연구해서 장차 분양 전환 가능한 임대 아파트에 입주하는 것을 목표로 삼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유망 역세권 인근에 최근 신축 빌라를 매입하는 것도 나름 상당한 장점이 많습니다. 즉 고가 아파트를 보유함에 따라서 지불해야 되는 높은 관리비, 연간 수백에서 수천만 원에 이르는 각종의 재산세, 아파트를 구입함에 따라 치루어야 하는 대출이자분을 절약하여 4차 산업혁명 관련 주도주를 꾸준히 매입하고 유망지역의 신축빌라에 입주하는 것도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아파트 구입에 따른 부가적인 비용을 줄인 관계로 평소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여력을 갖출 수 있게 되고 평생 노후 대책도 되는 것입니다. 광폭 주차장, 안전한 보안시설, 단열과 내진시설 요건이 잘 갖추어지고 층간소음도 거의 없는 주요 지역 신축빌라도 구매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전문적인 공부를 하신 후 소규모 주택정비사업지에 관심을 가져봄직도 합니다. 빈집 및 소규모 주택정비에 관한 특례법을 공부하시다 보면 소규모 노후주택지가 신규 아파트로 변할 수 있는 지역을 관련 전문가의 도움도 받으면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닥터빌드에서 운영 중인 교육 프로그램 건축주대학을 활용하시어 이러한 지역에 대한 공부를 하신다면 새로운 세상과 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있는 그대로 진솔하게 여러분들의 건축 상식과 부동산 상식을 함양해드리는 닥터빌드였습니다.